팔기 시작하자마자 더 팔아줘! 외치게 만들고 사람들 추억까지 소환하게 한 가방의 정체? 이 가방의 원단은 교복! 생각보다 예쁜 디자인에 어쩐지 졸업한 할미할비들 추억 소환되게 해서 정식으로 판매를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열한 종의 제품 중 일곱 종이 품절됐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칙칙한 교복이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헝 교복들을 저희가 접하면서 보니까 그 패턴이나 칼라나 뭐 재질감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교복들을 활용해서 뭔가 만들어 보면 정말 좋은 제품이 나오겠다.
또 신기한 게 학교에서는 흔템이던 교복도 가방이나 지갑이 되는 순간 세상에서 하나뿐인 한정판이 된다고 해요.
워낙 다양한 교복들의 짜투리 천을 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제품들은 다 다른 컬러에 다른 패턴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버려진 교복으로 가방을 만든 이유, 예뻐서만은 아니고요. 사실 우리에겐 추억을 떠올리게 만들고 버리기 아까운 이 교복들이 재활용하는 곳에선 애물단지거든요.
교복들을 재활용이나 재수거하는 업체에서 일상복이 아니다 보니까 이것들을 재판매하거나 아니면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굉장히 수거를 많이 꺼려하고 그냥 버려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교복만 한 해 약 육십오만 벌. 요즘엔 학생 수가 점점 줄어서 입지도 못하고 폐기되는 교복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추억이 담긴 교복이 쓰레기가 되지 않도록 가방으로 만드는 과정. 누군가 입었던 교복을 수거해
어? 진짜 누가 입었던 거 맞나 본데요?
깨끗하게 세탁하고 해체에 다림질을 마치면 원단이 됩니다. 이 원단을 배치해 디자인을 결정한 후 봉제를 마치면 완성! 세탁과 해체 작업에는 어르신들을 고용해 노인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같이 힘든 세상에 집에서 있으면 우울증도 올 텐데 일하는 즐거워.
게다가 이 가방 꽤 오래 쓸 수 있고요.
어, 학생들이 워낙 옷을 험하게 입다 보니까 교복 자체의 재질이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그래서 또 오래 갈 수 있고.
세탁도 그냥 세탁기에 넣으면 끝! 이곳에서는 가방 외에도 지갑, 필통까지 만들어서 교복을 남김없이 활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사이클링 제품이다 보니 세탁, 해체 과정들이 추가되고 수작업이 많아서 판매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데요. 지금의 제작 방식을 유지하면서 가격을 낮출 방법을 고민 중이라고 하니 기다려봐도 좋겠죠? 아, 그리고 아쉽지만 개인적인 교복 기부는 관리가 어려워 아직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환경도 살리고 추억도 되살리는 이 가방. 앞으로도 물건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의 추억이 그냥 버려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